오늘부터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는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여러분들에서 말씀드려서 아시는 것처럼 교회는 전통적으로 오늘의 주제를 소망으로 정하고 이 세상의 소망의 빛으로 오신 주님에 대해 깊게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같은 뜻으로 옆에 보시면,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소망의 빛을 뜻하는 촛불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의미 있고 그리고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소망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린 우리 모두의 심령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소망의 빗줄기가 깊게 깊게 스며들길 이 세상의 소망의 빛으로 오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지 않은 세월 동안 목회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그동안 제 마음을 다스리고 제 감정을 제어하고 하나님의 뜻만 생각하며 묵묵히 하나님이 명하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몸부림쳐 온 것 같습니다. 그때 저로 하여금 그 같은 목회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영감을 주신 말씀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두 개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34년 전입니다. 제 나이가 29살이 되었을 때 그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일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원망과 불평이 터져나왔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너무너무 마음이 섭섭했습니다. 목사 안수 받기 전이었습니다. 목사가 되기 싫었습니다. 물론 제 믿음이 흔들리거나 믿음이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에 대한 섭섭한 마음이 너무 커서 목사 안수 받기 싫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듯 하나님과 치열하게 씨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잠언 23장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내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하는 말씀입니다. 15년 전 우리 발안반석교회로 부임하기 전에 사역하던 교회를 사임하고 다음 임지를 위해서도 하나님과 치열하게 씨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집 가까이에 오살리 기도원이 있어서 그곳에 가서 몇 개월 동안 기도 생활을 했습니다. 기도굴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치열하게 그야말로 다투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사야서 60장 22절 말씀입니다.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측하시는 것처럼 목회 여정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하시는 생업이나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과정도 힘들겠지만 목회 여정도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때로는 여러분 속이 상합니다. 때로는 화가 납니다. 때로는 억울합니다. 때로는 저 자신이 너무너무 초라하고 제 자신의 인생이 너무 비참한 것처럼 여겨져서 도망을 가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사람 만나는 게 힘들 때도 있습니다. 물론 목회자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이겨내고 그 은혜 때문에 힘을 내고 그 은혜 때문에 즐거워하고 그 은혜 때문에 기뻐하고 부족한 것이 참 많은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이겨내고 또 이겨내고 그렇게 목회 여정을 걸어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전히 힘을 빼는 환경을 만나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인내합니다. 인내로도 부족하면 억지로라도 버티면서 목회 여정을 걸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같은 환경에서, 이 같은 상황에서 제가 붙들고 묵상하고 그리고 위로로 삼고 힘으로 삼는 말씀들이 대표적으로 앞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던 말씀들입니다. 이 말씀들을 관통하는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 바로 소망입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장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맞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소망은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환난을 만났을 때, 곤란한 지경을 만났을 때, 사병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있을 때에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인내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모든 환경조차도 보다 나은 장래와 미래를 위한 밑거름으로 사용하게 만드는 힘이 소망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소망의 힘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망을 생각할 때 반드시 구별해서 정리를 해야 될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희망입니다. 굳이 영어로 구별하여 표현한다고 한다면 소망은 호프이고 그리고 희망은 desire, 이렇게 표현하면 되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희망의 뿌리는 사람입니다.
나 아직까지 젊어. 그러니 희망이 있어. 아직까지 내 나이가 있어. 그러니까 희망이 있어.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 희망이 있어. 우리가 힘을 합치면 희망이 있어. 맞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노력에 기반을 둔 희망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다른 희망의 기반이 있습니다. 그것은 환경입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네. 앞으로 국제정세가 어떻게 될까? 세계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 금리는 어떻게 될까? 내수는 어떻게 되고 수출은 어떻게 될까? 환경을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과 내 사업터와 그리고 내가 몸담고 있는 우리 회사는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 같은 환경을 생각하면서 야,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되신 앞으로 희망이 있어 라고 생각하고 말을 하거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으니 앞으로 희망이 없어, 정말 걱정이야, 장래가 정말 불투명해, 그렇게 생각하고 말을 할 수가 있게 되겠지요. 이처럼 여러분, 희망의 뿌리는 사람과 환경입니다. 이처럼 사람과 환경을 희망의 뿌리를 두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이 같은 희망의 기반이 되는 사람들이 무능하고 불완전한 존재이며 희망의 근간이 되는 환경이 수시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사막 어딘가에 샘이 있기 때문이야. 생텍쥐페리가 지은 어린 왕자라고 하는 그 귀한 책에 나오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가운데 하나입니다. 비행기 조종사가 불시착했습니다. 그 사막의 길을 어린 왕자와 조종사가 사막을 걸어가게 됩니다. 걸어가는 와중에 조종사가 우리가 지금 물을 가진 것이 얼마 없는데 걸어가다가 물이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근심 걱정하자 어린 왕자가 내놓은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사막 어딘가에 사막이 샘을 숨겨 놓았기 때문이야. 희망의 언어입니다. 절망적인 환경에서도 희망이 있음에 대하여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작가의 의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막에 샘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사막에 샘이 있다고 믿고 확신하고 길을 가다가 아무리 가도 아무리 가도 샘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애초부터 사막에는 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분 그 글을 읽으면서 생각해낸 바입니다. 이 같은 사실을 반영하고 있는 표현, 여러분들 한 번 이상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희망 고문이라는 표현입니다. 희망 고문. 쉽게 말씀드리면 희망을 가짐으로 더 깊은 좌절과 절망을 겪게 되며 희망을 가짐으로 더 큰 고통에 처하게 된다는 사실을 뜻하는 표현이 희망 고문이라는 표현입니다. 희망을 가지지 않았으면 그렇게 될 거야. 번창하게 될 거야. 사업에 성공하게 될 거야. 앞으로는 잘 될 거야. 라는 희망을 가지지 않았더라고 한다면 받지 않을 고통을 희망을 가짐으로 해서 결국에는 고통, 그리하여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에 빠져들게 된다는 그런 의미이지 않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희망의 뿌리는 무능하고 불완전한 인간에 있고, 그리고 모든 희망의 근간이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환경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때에 이 희망이라는 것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소망을 구별해서 정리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희망을 소망처럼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소망을 희망처럼 또 받아들여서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간략하게 먼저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리면 희망의 뿌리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과 환경입니다. 그에 비해서 소망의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희망의 뿌리는 사람의 노력과 우리가 마주치게 된 우연한 환경입니다. 그러나 소망의 뿌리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어떤 하나님이신가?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두만 아멘 하시네요. 다른 분들은 다 입을 닫고 계시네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살아 역사하십니다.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되 이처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언제나 동행하시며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며 우리가 이 거칠고 험한 인생 여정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은, 어떤 환난을 만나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두려워서 포기하여 도망가는 법이 없습니다.
왜 낙심하십니까? 왜 절망하십니까? 왜 불안에 떨며 밤잠을 설치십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두려움에 떨며 벌벌 떨면서 살아가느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았기 때문이야. 그러므로 내 영혼아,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을 일러서 이사야서 40장 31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이 표현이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hose who hope in the Lord. 주님 안에 소망을 갖는 사람, 주님을 소망하는 사람, 주님이 주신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 우리말 성경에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 나와 있습니까? 새 힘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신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새 힘이란 어제의 힘, 과거의 힘, 옛적의 힘과 비교되는 힘이 아니라 세속적인 힘, 세상의 힘, 사람의 힘, 환경의 힘과 절대적으로 차별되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을 일러서 새 힘, new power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 같은 힘을 얻게 됩니까? 맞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호와를 기대하고 여호와만 기다리는 사람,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둔 그 사람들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새 힘을 공급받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런 측면에서 소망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희망은 질적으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희망은 절대로 소망을 포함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소망은 언제나 희망까지 함축하고 있다는 사실도 저와 여러분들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을 환경을 만나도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해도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심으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망에 대한 또 다른 측면을 우리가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잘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성경은 구약 39권과 신약 27권 총 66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약과 구약 그리고 66권으로 되어 있지만 구약과 신약은 하나의 성경으로 통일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은 신약의 빛 아래서 이해가 되어야 되고 신약은 구약의 빛 아래서 해석이 되어야 합니다. 신구약을 하나로 통일성을 갖게 만드는 빛, 해석의 빛, 그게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입니다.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구약을 일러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의 말씀, 신약을 일러서 오신 메시아에 대한 성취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여 구약과 신약은 하나의 책으로 통일성을 이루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믿는 바처럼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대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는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사하시기 위하여, 구원하시기 위하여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다 십자가 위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이 주어집니다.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일러서 영원한 산소망이라고 그렇게 선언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영원한 산소망이 되신다고 하신 중요한 이유가 바로 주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셨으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그분을 일러서 영원한 산소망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약속과 성취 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신앙적인 명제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성취하시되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십니다. 넷째, 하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시되 하나님의 방식대로 성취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성취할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러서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그 약속의 말씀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성취될 것이란 이 같은 사실, 약속과 성취 사이에 갭이 있지만 이 과정이 너무너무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고 인내하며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될 거야 그렇게 선언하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사람을 일러서 믿음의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방식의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의 구체적인 실제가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성육신 사건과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말씀을 가만히 뜯어보면은 믿음과 사랑 사이에 소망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소망의 뿌리는 믿음이어야 하며 소망의 증거는 사랑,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으로 우리의 소망이 증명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해도 환난 가운데 쉽게 무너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소망으로 이겨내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 믿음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뜻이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소망이신 하나님을 내가 따라가는 삶을 산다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내가 누군가 이웃을 사랑하는 데 실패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소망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소망이 아니라 세속적인 희망이나 야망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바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되 이처럼 사랑하셔 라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떤 환난을 만나도 어떤 곤란한 지경에 있어도 절대로 좌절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하며 기뻐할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여전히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명하신 사람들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신앙을 일러서 부활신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몇 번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부활장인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에 결론이 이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지금 성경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이 뭔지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또 다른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약속은 승천하신 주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재림주로 이 땅에 오실 것임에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약속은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또 다른 소망이 된다는 사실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주님만 생각하는 성탄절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이 시점에 장래의 재림주로 오실 주님을 생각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이처럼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은 사람들이 말하는 희망이나 세상에서 말하는 욕망이나 인간적인 야망과 철저하게 구별되어야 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자신의 뜻을 이루고 자신의 야망을 이루고 세속적인 욕망을 채우는 도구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수많은 목회자들과 수많은 성도들이 성경에 나오는 소망에 대한 왜곡된 오해로 말미암아 소망을 하나님의 능력을 빌어서 자신이 원하는 것 이루고 자신이 바라던 꿈을 이루고 자신의 뜻을 이루는 것, 다시 말씀드리면 자신의 야망을 성취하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 정도로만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을 이해하고 역설하는데 그것은 비성경적인 해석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참 소망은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하신 사명을 감당함으로 이 세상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사요, 은혜요, 선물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반드시 정리해야 될 부분입니다. 이 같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같은 말씀의 모든 의미가 한 구절에, 짧은 구절에 잘 함축하고 있다라고 여겨지는 말씀이 오늘 본문 시편 71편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항상 소망을 품고, 내가 항상 이런 환경을 만나든 저런 환경을 만나든, 고난을 당하든 사방으로 삶을 당하든, 행복한 시간을 만나든 행복하지 않던 시간을 만나든 소망을 품고, 소망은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에 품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소망으로 삼고 하나님이 주신 하늘나라 소망을 가슴에 품고, 그 결과 이 세상에서 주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찬양하는 것, 더욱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더욱 찬양하는 것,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실존이어야 함을 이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양하리이다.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 리 아주 없도다. 오늘 함께 불렀던 찬양 488장 1절 가사입니다. 맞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비롯하도 온 인류의 진정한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과 동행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리 험한 세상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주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이 주신 소망을 가슴에 품고 그 주님만을 소망하며 살아간다고 한다면 모든 실망이 변하여 믿음이 되며, 모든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며, 모든 욕망이 변하여 사랑이 되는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이러합니다. 다시 소망을.
세파에 잃어버린 그 소중한 소망을 회복하시길 이 세상의 소망의 빛으로 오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망의 빗줄기가 여러분들 심령 깊은 곳에 스며들어 여러분들의 영혼을 파괴하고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고 거룩한 영광이 충만케 되는 역사가 이번 성탄의 절기에 일어나길 다시 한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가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